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되고 있는 초특가 할인 제품 소개 영상을 소개드리는 알리바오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찾은 직장인 추천 제품들을 준비해봤습니다. 특히 첫 구매 고객을 위한 웰컴 혜택가도 준비했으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많은 추천 제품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직장인 추천 제품 베스트 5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이 케이블 정리 홀더는 사무실, 가정, 자동차 내부의 케이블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데 탁월합니다. 이 작고 실용적인 홀더는 책상 위에 마우스, 충전 케이블 등 다양한 종류의 선을 안정적으로 고정시켜주며 6.5mm 직경까지 호환됩니다. 분리 가능한 디자인으로 필요에 따라 간편하게 조정할 수 있고 사용하기 쉬운 push and press 방식으로 케이블을 쉽게 장착하고 제거할 수 있습니다. 강력한 3M 비마킹 접착제를 사용하여 표면에 단단히 부착되며 제거 시에도 표면에 흔적을 남기지 않습니다. 케이블이 미끄러지지 않게 하고 사무실이나 집을 더 깔끔하고 정돈된 환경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6개 세트로 제공되며 어떤 방향으로든 부착할 수 있습니다. 데스크에 뒤죽박죽된 케이블을 정리하여 깨끗하고 깔끔한 작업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. 두 번째, 이 지문 암호화 휴대용 USB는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동시에 빠르고 편리한 저장 방법을 제공합니다. USB 3.2 인터페이스를 탑재한 이 제품은 최대 5기가의 전송 속도를 지원하여 대용량 파일도 순식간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의 핵심 기능 중 하나는 지문 인식 암호화 모듈로 사용자만이 저장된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게 합니다. 또한 쓰기 보호 기능을 통해 데이터의 무단 변경이나 삭제를 방지하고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합니다. CNC로 가공된 알루미늄 합금 케이스는 경량이면서도 높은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용량은 64기가부터 512기가까지 다양하며 A타입 및 C타입 인터페이스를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을 갖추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US 스캔 리더 펜 3 프로는 55개 언어를 스캔하고 112개 언어로 번역 가능한 강력한 기능을 가진 최신 번역기입니다. 이 펜은 번역할 인쇄된 텍스트를 스캔하면 즉시 번역 결과를 보여주며 디지털 음성으로 문장을 읽어주는 기능까지 갖추고 있으며 빠르고 정확한 인식 속도를 자랑하는 이 펜은 내장된 콜린스 영어 사전과 NMT 기술을 활용해 높은 번역 정확도를 제공합니다. 인쇄된 용지뿐만 아니라 전자화면이나 다른 질감의 재료도 스캔 후 번역할 수 있습니다. OCR 기능을 통해 추가 소프트웨어 없이도 텍스트를 PC로 직접 전송할 수 있고 녹음 기능이나 블루투스를 통한 음성 재생 플레이어로의 활용이 가능합니다. 책을 많이 읽어야 하는 학생, 외국어를 공부하는 사람, 국제 비즈니스나 해외여행을 자주 하는 사람에게 이상적인 제품입니다. 네 번째, 베이스어스사의 제품으로 이 허브는 8개의 다양한 포트를 제공하여 광범위한 연결 옵션을 지원합니다. 특히 10기가의 높은 데이터 전송 속도를 자랑하여 대용량 파일 및 비디오 전송을 몇 초 만에 처리할 수 있어 작업 효율성을 대폭 향상시킵니다.
4K의 선명도를 지원하는 HDMI 포트를 포함하여 고해상도 스크린 캐스팅을 통해 최적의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. 또한 100W 고속 충전 기능을 갖추고 있어 휴대전화, 태블릿, 노트북을 확장하면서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배터리가 낮아질 걱정 없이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네트워크 포트를 통해 1000메가의 빠른 네트워크 속도를 경험할 수 있으며 이는 지연 없는 부드러운 인터넷 사용을 보장합니다. 또한 SD 및 TF 카드를 위한 dual 슬롯이 포함되어 있어 plug and play 방식으로 언제든지 노트북, 휴대전화 또는 태블릿에서 사진 및 파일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. 모바일 오피스에 최적화된 이 허브는 전화나 태블릿의 OTG 확장을 지원하며 플래시 드라이브를 연결해 언제든지 파일 및 데이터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마우스와 키보드를 태블릿에 연결해 태블릿을 노트북처럼 사용할 수 있어 보다 효율적인 모바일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. 다섯 번째, 이 4in1 무선 충전기 스탠드는 다기능성과 편리함을 갖춘 제품으로 15W의 최대 출력 전력으로 여러 장치를 신속하게 충전할 수 있어 스마트폰, 이어폰, 워치 등 다양한 장치를 동시에 충전하는 데 이상적입니다. 이 충전기 스탠드는 특히 아이폰, 삼성 갤럭시, 애플워치 및 에어팟과 같은 인기 있는 장치와 호환됩니다. C타입을 사용하여 장치의 빠르고 안정적인 충전을 보장하며 홀더가 포함되어 충전 중에도 장치를 안전하게 고정시킵니다. 이 제품의 특징 중 하나는 알람시계와 충전기가 결합된 점입니다. 알람시계는 전원이 꺼진 후에도 시간을 정확하게 유지하며 65도까지 조절 가능한 스탠드는 원하는 각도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충전 패드는 미끄럼 방지 실리콘으로 설계되어 휴대폰이 충전 중에 움직이거나 뒤집히지 않습니다. 폴더블 디자인으로 휴대성도 뛰어납니다. 두 개의 충전 코일을 갖추고 있어 수직 및 수평 충전을 모두 지원합니다. 이를 통해 사용자는 충전 중에도 영화를 보거나 전화를 받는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최신 칩을 사용하여 효율을 높이고 열방출을 개선하며 전압 보호 기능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품 구매 방법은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두었으니 관심 있는 상품의 링크를 클릭해서 해당 상세 페이지로 이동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. 더 좋은 제품 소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알리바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